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 물개섬이 얼마나 유명했던 곳이었는지 몰라요. 지금은 물개가 얼마 남아있지 않지만 한때는 사람들보다 물개가 훨씬 많았던 곳이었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 떠났어요. 왜냐고요? 쓰레기 말이에요. 맞아요. 사람들 때문이죠. 사람들이 바다를 더럽히는 바람에 물고기가 사라지고 먹을 것도 부족해졌어요. 심지어 무턱대고 잡아가는 바람에 이젠 아주 위험해졌죠. 이제 물개섬은 어떻게 되는 거죠? 위험에 빠진 물개섬으로 다 함께 가볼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물개박사 리카르도입니다. 오늘도 저희 물개섬을 근데 누가 우리 섬에 쓰레기를 버려놨네. 그래 마리오, 나랑 같이 저기 있는 쓰레기를 깨끗하게 치워보자. 자, 출발! 앞에 있는 쓰레기 나한테 갖다 주면 돼. 아니, 어디가 하나 같이 쓰레기 치워야지. 오, 클레오가 도와주러 왔구나. 그러면 그 쓰레기 좀 부탁할게. 요, 잘했어. 이래서 또 어디가? 오, 쓰레기통에 직접 버려주네요. 아, 착하네. 어? 마리오, 너 혼자 그냥 들어가더니 또 무슨 일이야? 오, 우리 친구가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나한테 얘기해줘. 오, 마리오가 그러는데 거품버스 관람객에도 마스크는 코 위까지 쭉 올려서 바르게 착용 부탁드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응? 오, 아직 물속에 쓰레기가 남아있대요. 자, 그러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같이 한번 찾아보자.
우리 섬에 쓰레기가 많아지면 생활하수가 넘칠 수 있어서 바로바로 치워줘야 돼요. 자, 준비됐니? 근데 마리오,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가 있다는 거야? 오? 아하, 물속에서 이렇게 작은 쓰레기를 찾은 거구나. 잘했어. 대단해. 그런데 우리 마리오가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쓰레기를 가지고 올 수 있었을까요? 물속에서의 움직임 궁금하실까봐 제가 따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 함께 확인해 볼까요? 야, 보셨죠? 이렇게 움직였었네요. 근데 그러고 보니 우리 섬의 귀염둥이 토토가 안 보여요. 아직도 자고 있나? 토토! 귀염둥이 토토 어디니?
아유, 달렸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귀염둥이 토토예요. <laughs> 자, 손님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에버랜드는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중입니다. 퍼포먼스 중에도 불편하시겠지만 마스크는 코끝까지 올려주시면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행자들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행하는 점 손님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새 우리 마을에 쓰레기가 많아져서 생활하수가 넘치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 물개 친구들의 건강을 체크하고 있답니다. 가장 먼저 아침이니까 치아부터 살펴볼까요? 친구야! 자, 민수야, 우리 아침이니까 치카치카 양치부터 한번 해볼까? 아!
와, 맥스 이빨이 정말 깨끗한걸. 아, 물개 친구들 이빨이 까만색이라고요? 하지만 썩은 게 아니에요. 몸에 좋은 박테리아가 이빨에 달라붙는데 그 박테리아 색깔이 검정색이라 그런 거예요. 아, 그리고 생활하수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는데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로니야, 여기야. 로니야, 생활하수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던데 아픈 곳이 있으면 내가 만져볼 테니까 소리를 내서 알려줘야 돼. 로니야, 여기. 오, 그러면 여기? 어? 그럼 여기? 어? 로니야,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러면 여기는? 입냄새. 아, 그나저나 박사님을 만나뵙기로 했는데 어디 가신 거야? 박사님! 박사님!
귀염둥이 토토 여기 있었구나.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물개 친구들이 더 먼 바다에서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본성을 키워주는 놀이를 할 거예요. 바로 물고기 찾기! 자, 토토 앞에 있는 4개의 돌 중 한 곳에 물개들이 좋아하는 물고기를 숨겨보고 냄새로만 찾아보는 놀이에요. 자, 그럼 오른쪽부터 1, 2, 3, 4번이라고 하고, 그러면 오늘은, 그래, 토토야, 오늘은 몇 번에 숨겨볼까? 3번? 오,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3번에 꽁꽁 숨겨놓고 정말 우리 물개 친구가 냄새만으로 잘 찾을 수 있을까요? 빨리 한번 만나볼게요. 친구야! 오! 로니가 왔네. 저기 돌 중 한 곳에 네가 좋아하는 물고기 숨겨놨어. 냄새로 신중하게 찾고 찾은 건 네가 바로 먹어도 돼. 알겠지? 자, 출발! 로니!
아니, 박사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도 찾았어. <laughs> 아유, 이러면 안 되겠죠. 아, 장난꾸러기들. 자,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신나는 링놀이. 여기 있는 링을 물 위에 떠있는 쓰레기라고 생각해보고 빠르게 치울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마리오! 앞에 있는 거 같이 한번 치워볼까? 오, 그렇지! 영아차! 잘했어! 대단해! 어? 뭔 소리야? 오! 아니, 우리 섬에 생활하수가 넘치기 시작했어요.
빨리 못 들게
알려줘야지. 토토야!
여러분, 큰일 났어요. 생활하수가 넘치기 시작했어요. 생활하수는 우리 동물 친구들의 건강을 해칠 거예요. 어서 동물 친구들을 대피시켜야 했어요. 얘들아, 모두 피해! 아, 친구들 어서 피해! 생활하수가 넘치고 있잖아. 방귀물건 어서 피해! 청소년! 아, 여러분, 큰일 났어요. 물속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지만 생활하수를 멈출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수영을 할 줄 모르는데, 아, 어떡하지? 로니야, 나를 도와줘. 물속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돼. 로니야, 물속에 있는 버튼이 보이니? 그래, 눌러줘. 왜 그래? 무슨 물개가 수영을 못해. 로니야, 우리 이거 3번 마기로 했잖아. 왜 저래? 여러분, 생활하수가 더욱 넘치기 시작했어요. 정말 어떡하지? 아, 수영하려면 맥스를 불러야겠어요. 맥스야, 도와줘! 여러분, 맥스가 생활하수를 막아냈어요. 어디가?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엑스, 고마워. 여러분, 물개와 강치가 같은 뜻인 거 아시나요? 생활합수가 사라진다면 강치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요?
독도강치는 일제강점기 때 무분별한 개발로 인하여 서식지가 파괴되었습니다. 1970년대 사라진 후 현재까지도 Japanese Sea Lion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현재 전 세계는 해양 오염으로 수많은 동물들이 그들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앞으로 환경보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준다면 잃어버린 강치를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와, 여러분, 우리 마을이 드디어 깨끗해졌어요. 생긴 친구가 우리 마을이 깨끗해져서 수영이 하고 싶나 본데요? 친구, 멋진 수영 모습 보여줄래? 오늘 처음 나온 친구예요. 친구야, 거기가 아니야. 야, 친구, 멋진 모습 보여줘.
출발! 고! 가라! 입수! 뭐야, 뭘 하는 거야? 자, 수영하고 와. 자, 출발해.
고마워.
우리 멋진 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박사님, 박사님, 안 될 것 같아요.
가자! 출발! 다음에 가자.
안녕, 잘 가. 자, 방금 보셨던 펭귄은 아카스 펭귄이고요. 우리 옆에 있는 펭귄 아일랜드에 가시면 똑같은 친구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엔디가 났네요. <laughs> 박사님, 여기에요.
그래, 토크야. 기다렸어. 다른 친구들 소개시켜줄게. 자, 이 친구는 오타리아 로빈이라고 해요. 선키 180에 몸무게 160kg 나가는 친구죠. 자, 우리들 만났는데 시원하게 점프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 아이고, 알겠어. 준비됐으면 출발! 물개 점프! 잘했어. 자, 이렇게 바다도 깨끗해졌으니까 물개 친구들도 썩은 바다에서 신나게 수영할 수 있을 거야.
아이, 박사님, 그러면 우리 마을을 떠나시는 거예요?
아니요, 나도 물개가 너무 좋아서 이곳에 오랫동안 머무르기로 했지.
와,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하나, 둘, 하나, 둘, 신나, 신나, 엉덩이 질질, 질질, 신나. 자, 함께 박수! 네, 여러분, 저희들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물개 친구들 앞으로도 사랑해주시고요. 영원한 친구라는 것을 꼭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코코에게 서영태 사역사
리카르도 박사의 정재민 사역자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